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몰라, 그냥 진행해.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리그 시즌 투입니다. 예, 제, 재밌게 진행하고 있는데 그 승리 방식이 좀 복잡해요. 그 점수 합산 방식이 좀 복잡한데 그 쉽게 설명드리면은, 아, 진짜 쉽게 생각해서요. 요거 최소 하나는 잡아야 돼요. 이제 자, 잡으러 갈 겁니다. <laughs> 쉽게. 자, 이제 뭘 먼저 갈까 생각을 해봤는데 알-헤즈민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씨아이 빌드이기 때문에, 아, 물론 이제 알-헤즈민이가 모든 피해가 카오스이진 않은데 제가 원래 중독이 좀 아픈 친구잖아요. 아, 플라스크 관리 안 했네. 아, 모르겠다. 그냥 대충 하죠. 예. 열었습니다. 열었으니까 포탈 하나 열어주고요. 알-헤즈민 잡으러 갑시다. 예, 좀 오랫동안 패야겠죠? 팔십일 레벨. 옆으로 슉, 옆으로 슉. 아이고, 이거 맞았네요. 슉. 요거 여기다 때릴 거거든요. 피해주고요. 이제 도망을 가는데 요거도 이제 천천히 쫓아가면 돼요. 슉, 슉, 슉. 이거 피해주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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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그 뱀이 공격하는 타이밍을 잘 재가지고 이렇게 피해주시면은 피나 절반 정도 뺐고요. 아, 이거는 맞아주면 안 되는데. <laughs> 요거는 이제 센터로 가주면 됩니다. 아까 똑같이 피해주고요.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이거 맞았네요. <laughs> 가끔 맞을 수도 있는데 사람이 또 완벽할 수가 없죠. 그죠? 네. 또 패턴이 바뀌죠. 이제 피가 거의 다 까졌기 때문에 누울 것 같거든요. 네. 네 번 맞았어요. 너무 많이 맞았는데. <laughs> 다음으로는 그 다음으로 잡기 편한 베리타니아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거고요. 자, <laughs> 본의 아니게 여기서 각성 목표를 완료를 했는데, 자, 팔십일 렙의 물에 잠긴 도시에서 베리타니아를 잡아보는 자, 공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Welcome. Time has no meaning here.
베리타니아도 어렵지 않아요.
Your pain will be endless.
공격할 때 뒤를 봐주고, 뒤를 봐주고, 뒤를 봐주고, 요거는 밖으로 빠져주고요. 다시 뒤를 보고, 뒤를 보고. <laughs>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뭐 요거는 그냥 저 바깥쪽 한 바퀴 돌아주시면 되고요.
살짝씩 스치는 거는 그럴 수 있습니다. 아유, 그럴 수도 있지. 아, 요거는 바깥으로 빠져주고요. 얘가 회오리를 돌 때는 빠져주고, 이렇게 공격을 할 때는 좀 들러붙어주고, 아, 요거 좀 맞았고요. 저 정도는 맞아도 돼요. 괜찮아요. <laughs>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렵지 않죠? 베리타니아는 근데 쉬워요. 근데 이게 이 시간이 지날수록 원이 좁아지는 거, 저거가 좀 짜증나는데, 아까와 같은 플레이를 이제 못하는 거죠. 이러면 이제 원거리에서 때려줘야 돼서 딜이 좀 온전히 안 들어가요. 슝. Phase가 길어지니까 원이 되게 좁아진다, 그죠? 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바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자군의 성지죠. 얘는 팔십이 레벨로 오픈이 됐네요. 바란하고 싸워봅시다. 아니요, 그, 그거 안, 안 빼져요. 얘 그냥 돌아가면서 이렇게 때려주면 되고요. 요거 바깥쪽에 이거 중간에서 깔아버리면은 노답이거든요. 돌진 한번 하고, 이거는 절대 맞아주면 안 돼요. 이게 제일 아픕니다. <laughs> 네. 저 이제 말도 안 되게 아프거든요. 다시 또 패턴이 돌아왔네요. 내려 찍는 거 저거 빼주, 저거 맞으면 안 되고요. 사실 바란한테는 너무 너무 멀어지면 안 좋아요. 와, 근데 패턴은 너무 빨리, 패턴 주기가 너무 빠른데. 내려 찍고 나한테 돌진해. 돌진 안 하니? 하고 빙글빙글 돌아주다가 이건 또 아래쪽에다 깔아주고요. 바란도 어렵지 않죠? 저, 저 패턴이 굉장히 아프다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 돌진 한번 하고 따다당 슈슈슝슝. <laughs> 거의 다 뺐죠, 피. 다 잡은 것 같은데, 그렇죠. 좋습니다. 드록스 시타델로 갑시다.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삼 레벨 구역 드록스고요. 렉만 좀 없으면 좋겠네.
I've killed countless thousands. What one more?
어, 피 진짜 안 달아. 오, 렉 너무 심한데?
Hand of justice!
저 주먹을 피해 주셔야 되고요.
Face your law! Lawbreaker! Lawless thief! The weight of law! My word is law!
왜 봐, 이게 저게 정리가 안 돼, 깃발이.
Weight of law!
미친 것 같아요, 진짜. 깃발을 못 잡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깃발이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Weight of law! Your sentence is death! Force of arms!
지금 타이밍에 깃발을 정리하는 타이밍인가, 그러면? 깃발을 잡고. <laughs> 깃발이 너무 센데요? <laughs> 예, 깃발이 정리가 안 돼요.
예, 깃발 때문에. 딴 게 문제가 아니라 깃발이 정리가 안 돼요. 깃발.
Already and not so.
이제는 이제 쫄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쫄들이 깃발 버프 안에 들어가서 안 죽기 시작하면은 쫄들도 쌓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노답이라는 거지. 와, 피 너무 안 까지죠. 까이곤 있어요, 그죠? 일어났을 때가 더 공포다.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되지?
Your sentence is death. My word is law.
오, 잠깐, 잠깐, 오.
Weight of law.
깃발 뺏으면 또 심고.
Your sentence is death. Hand of justice. By my authority.
집중하면 할 수 있겠다.
Hand of justice. Your sentence is death. My word is law. Face your law. Your sentence is
잡았다. 오케이. 오. 정리가 됐고, 사이러스가 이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